안녕하세요. 수위처 싸기사 이2 3입니다 오늘 현대 아반떼 CN7 1.6 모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적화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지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작송 가능합니다. 현대 아반떼 1.6 모던 2022년, 2021년 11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33,000km입니다. 자 보시면 어, 실내 디자인도 깔끔하고 미래지향적이면서요 넉넉한 공간과 안정적인 기본기를 갖고 있습니다. 자 경제적인 연비에다가 풍부한 안전편의 사항이 나와 있고요 키로 수가 좋습니다. 33,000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아이보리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스타트 버튼 키로33,000 킬로고요. 센터 페이지 자 보시면 네비게이션 이렇게 잘 나와 있고 스타트 버튼. 자 운전도 좋고서 열선 시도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채널, 하이패스, 엔진룸, 뷰가 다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현대 아반떼 1.6 모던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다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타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100%시면판매와 성적 보중원계원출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부터 아래 www.switcher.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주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입 차량 매입 저시용차 가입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분8 5다시 도이 쪼 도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아반떼 모던 말씀드리면 성능교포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 보험 33,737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아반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기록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반떼 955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이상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초 오와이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2, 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룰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아반떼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